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생산되는 데이터의 양은 방대해졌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 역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필수 기술이 되었는데요. 데이터의 수집과 처리, 분석 기술이 요구되면서 데이터 사이언스는 모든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혁신 패러다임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의 패러다임 전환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하죠. 결국 산업 전반에 걸쳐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정확하게 분석하는 능력을 고루 갖춘 전문 인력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건국대학교 역시 시대적 요구에 발맞춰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형 강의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전공에 관계없이 수강할 수 있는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형 강의는 기초 수준의 교양 강좌 네 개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개설 강의는 빅데이터 분석 입문과 빅데이터 기초 수학인데요. 두 강의 중 어떤 것을 먼저 들어도 무방합니다. 빅데이터 분석 입문은 빅데이터의 기본 개념과 특성을 바탕으로 빅데이터 기술 관련 윤리 문제, 빅데이터를 활용한 기업의 사례까지도 다루게 되는데요. 빅데이터에 대한 이해를 통해 관련 업무 분야에 진출할 수 있도록 직무와 필요 역량에 대해 학습하게 됩니다. 본 강의는 대학생 일, 이 학년 이상이면 수강 가능하고 기초과정인 만큼 선수해야 하는 과목이나 지식은 없으니 편하게 수강해주세요. 빅데이터 분석 입문에서는 한 학기 동안 빅데이터의 개념 및 특성, 빅데이터 등장 배경과 역사 등의 발전 과정, 빅데이터 구성 요소, 빅데이터 활용 및 기업 적용 실제 사례, 개인정보와 보안, 윤리 문제, 빅데이터 관련 직무 및 필요 역량에 대해 학습하게 됩니다. 빅데이터 기초 수학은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작동하게 만드는 기본 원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학적 기초 지식을 함양하는 과정입니다. 기본적인 수학 내용에 대한 실습 과제를 수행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본 강의는 대학생 일, 이 학년 수준의 학생이 듣는 것이 좋습니다. 선수 과목으로 미적분학과 파이썬을 학습해 주시길 추천합니다. 한 학기 동안 빅데이터 기초 수학 과정에서는 선형대수와 이산수학, 행렬을 시작으로 함수, 미적분, 확률, 주성분 분석 등 다양한 수학적 이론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에 개설하는 강의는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기초 통계와 파이썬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의 두 개 과정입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기초 통계는 통계 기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데이터 분석 툴과 활용 사례에 대해 학습할 수 있고, 전통적 통계 분석 기법뿐 아니라 근래 대중적으로 각광받는 기계학습에 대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실습과제 수행을 통해 빅데이터 문제 해결 역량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본 강의 역시 대학생 일, 이 학년 수준이면 학습할 수 있는데 선수 과목으로는 기초통계학, 선수 지식으로 R 프로그래밍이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한 학기 동안 여러분은 기술 통계와 추론 통계 등의 통계 기법을 비롯하여 기초 컴퓨터 사이언스와 소프트웨어, 데이터 분석 기법 및 처리 기술, 데이터 전처리, 데이터 정제, 그래프 그리기, 빅데이터 분석 도구 및 활용 사례 등 다양한 주제를 학습하게 됩니다. 마지막 강의는 파이썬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파이썬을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 절차인 데이터 수집, 전처리 및 시각화, 모형 개발 및 평가 과정까지 구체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본 과정을 통해 과제 중심의 심화된 데이터 분석을 하고 이를 적용하여 데이터 분석 실무 역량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과정도 역시 대학생 일, 이 학년 수준의 학생이라면 어렵지 않게 수강할 수 있는데요. 파이썬 문법을 별도로 강의하지 않기 때문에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선수 과목으로 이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총 십오 주 동안 진행되는 강의에서는 다양한 데이터 저장 형식의 이해와 처리, 벡터와 행렬의 처리, 데이터 프레임 처리, 데이터 시각화, 머신러닝 개념, 모델 학습 및 성능 평가를 학습하고 또 빅데이터 회귀, 분류, 군집 분석을 배우며 이를 토대로 데이터 분석 응용까지도 함께 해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의 총 네 개 과목 중 일 학기 빅데이터 분석 입문을 먼저 수강한 후 이 학기에 두 개 과목을 수강하는 것이 좋고요. 이 학기 두 개 과목 중에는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기초 통계를 수강한 후 파이썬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을 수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형 강의의 네 개 과목을 모두 이수한 학생에게는 교무처장 명의의 이수증 발급 혜택이 주어집니다. 수강 신청은 총 이 단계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먼저 수강 신청 기간에 학기별로 개설된 교과목을 신청한 후 위인전 트랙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학습관리, 트랙 관리에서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 트랙을 선택하여 신청해야 수강 신청이 완료되니 이 단계 수강 신청 잊지 마세요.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내가 원할 때 공부하고 이수증까지 챙길 수 있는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형 교육과정. 데이터 전문가로의 힘찬 첫걸음을 데이터 사이언스 모듈형 교육과정과 함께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